왜 이렇게 총이 안 나와? 그래도 이 다 먹었다. 이 정도면 뭐 혹시 모르니까 석궁 챙기자. 원컵 낼, 낼 수도 있지. 석궁에 보정기 복귀. <laughs> 야, 파밍 해야 돼. 아, 근데 또 이거 밖에 나가야 돼. 나 통곡의 다리 또 당하겠다. 이거 반대편으로 이렇게 나가다 또, 또 맞겠다. 또 맞, 맞, 또 맞, 맞고 맞고 또 맞고. 여기 근처에서 차를 구하고, 차를 먹었으면은 파밍을 요런 데 몇 군데 하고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갈 거고 갇혀서 뒤지겠죠. 핵이 종류가 여러 개죠. 그냥 에임만 보정해주는 핵이 있고 이에스피만 보여주는 핵, 그냥 위치, 상대방 위치. 근데 중국 애들이, 근데 한국 사람들끼리 하면 수준이 너무 높아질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말해서 난 그렇게 생각해. 게임 수준 진짜 높아질 것 같아. 스쿼드 돌렸는데 이제 한국 진짜 저 막 스쿼드 잘하는 애 다 만나는 거 아니야? 맵, 매판 그냥 스크림 하는 것처럼. 근데 지금 좀 막 핵이 많다 보니까 핵이 그냥 게임의 일부분 같아요, 뭔가.
근데 진짜, 아, 핵은 진절머리나. 하이즈 때도 수도 없이 겪어왔던 거라 꼴도 보기 싫어. 핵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어, 저 지금 레이팅 아마 한 십몇 등 될 거예요. 방금 전판 핵 만나서 광탈했으니까 한 이십 점 깎이지 않았을까요? <clears throat> 한 이십 등 때 되지 않나? 핵이 삼십삼 등이었는데 핵한테 내가 뒤졌어. 그냥 이게 그 솔큐 많이 올려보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말 들어보면은 이제 핵이 이제 한 이천육백? 그 정도부터 이제 핵이 슬슬 안 보인대서, 아이씨, 핵들이 이제 핵, 핵 써서 올라오다가 어느 순간 이제 잘리나 봐요. 밴, 밴당에서. 그래서 그때 이후로 뭐 잘 안 보인다 하니까 오늘 원래 랭킹을 올릴라 했는데 지금도 노력은 하는데 이대로 가면 못 올려. 근데 이 솔직히 이에스피만 써도 게임 열 판 중 한 여덟, 아홉 판은 우승할걸요? 좀 에임이 좋다는 사람은 다 우승할걸요? 이게 사람 위치를 보고 이제 자리 잡는 거랑 아닌 거랑 그 차이가 너무 커서. 어, 왜 이렇게 총이 안 떠. 저 앞집이 마지막 집인데. 이 노보 여기 사람 떨어졌거든요? 여기가 마지막 집이야. 내가 털 수 있는 마지막 라스트 하우스. 어? 엠포? 아까 저기 개머리판 있었던 것 같았는데. 아닌가? 저기 개머리판 있지 않았나? 봤던 것 같았는데.
일단 석궁도 갖다 버리자. 어디였지? 아닌가 여기? 아, 어디서 봤던 것 같... 어, 여기 있다. 좋았다. 온 김에. 근데 님들은 이런 거 어떻게 기억해요? 진짜 신기하다. 그냥 내가 나는 신경을 안 써서 그런가? 나 원래 엠포를 잘 안 먹었거든요? 정확히 어떻게 딱 알고 계시지? Excellent 합니다. 근데 내가 멘탈이 원래 솔직히 말하면 멘탈이 되게 약해서 이제 좀 멘탈을 음, 해탈의 경지까지 이제 가야지 멘탈이 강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핵한테 더 만나서 뒤져봅시다. 그러다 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하급 어그로에도 이제 약간 그래 지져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기 위해서. 에너지 드링크. 어, 나 에너지 드링크 이제 하나네. 엠포 수직 끼시는 분 일 번 채팅 일 번 치시고, 엠포 앵글 끼시는 분 이 번 치셔보세요. 채팅. 어, 근데 생각보다 비율이 아니네. 이가 좀 더 많네. 근데 예전은 이제 예전에는 이제 엠포에 앵글 안 끼면 이제 배알못 취급당했거든요. 아, 얘 배알못이네. 어떻게 엠포에 앵글을 끼지? 약간 원래 이랬었는데 지금 좀 많이 바뀐 것 같아. 추세가. 자기 손에 맞는 거 쓰는 게 정답인데.
이번 판은 가운데 자리를 한번 먹어볼까요? 이번 가운데 운영 한번 해볼까? 아, 근데 내가 단발 샷건이구나. 떡배나 사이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방금 사람 본 것 같은데? 괜히 내렸나? 한번 중앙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다 이제 차를 대놓고 옆에 이제 완벽하게 들어가는 거지. 엑설런트하게. 어, 뭐야, 뭐야. 야야야야, 싸우지 마. 싸우지들 말어. 그라모스, 싸우지들 말어. 근데 이러면 너무 의미 없는데. 그냥 쇠젠. 이 정도면 최소 쇠젠. 젠 새로 된 수준. 왜 아이디 뭐였는데, 뭐였는데? 한번 봐야겠다. <laughs> 재밌겠다. 안 나와. 아. <laughs> 아. 내가 지금 그냥 이제 내 스타일을 찾으려고 여러 가지 메타를 해보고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 바뀐 지가 좀 얼마 안 됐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시도해보고 있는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뭔가 여러 상황에서도 잘할 수 있으려면은 어떤 상황이 왔을 때 잘해야 되잖아요. 이게 한번 죽으면 끝나니까. 그래서 뭐 어딜 방어하는 것도 해보고 있고, 지금 내가 지금 해보고 있는 게 그냥 정 가운데 들어가는 거, 그리고 이 층 집 차고집 들어가는 거랑 차 타고 자기장 끄트머리 돌아서 이제 천천히 접근하는 거. 그리고 보니까 뚜벅이는 자기장 끄트머리에서 달려오는 게 제일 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뚜벅이는 무조건 자기장 끄트머리에 머물다가 천천히 달리는 거. 이러더라고. 아, 근데 안 보여. 사람이 안 보여요. 저 연기, 빨간 연기 때문에 고춧가루 때문에 안 보였어. 내가 보였으면 먹었는데. 잡았을 텐데, 보였으면. 근데 확실히 창문을 깨면은 잘 보이긴 해. 근데 그만큼 애들이 이제 여기 있는 걸 알아요. 내가 볼 때 차 바꿀, 아니네. 내 아래 들어와 있는데. Hello?
Hi. Hello.
저기 좀 가주시면 안 되겠어요?
<laughs> 한국인이시네. 한국인이시네.
어, 들어오면 쏩니다.
<laughs>
어, 열어, 어, 열어!
아,
여기, 이, 여기 내 집이에요. 나가세요.
<laughs>
맛있죠. 삼 렙? 그로자? 아니 왜 이래. 문을 열려면 안 되네. 아 뭐야, 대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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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 안 먹을래요 그냥. 먹다 뒤지갔어 이거. 이거 먹다 뒤지갔어요. 그러자 어차피 열다섯 발밖에 없었어. 먹지 맙시다. 예, 지금 세이프 존 괜찮은데 다음 턴 이동해야 되긴 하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내 차가 저기 보이겠죠? 쟤한테? 이번 판 좀 중앙 메타 좀 해보고 싶긴 한데 일단 밖에 나갑니다. 안 보이네. 여기 한번 가봅시다. 여기나 여기 가볼까? 내가 자리를 잡는 데는 어디가 더 좋지? 내가 자리를 잡는 데에 더 좋은 곳을 찾고 싶은데. 여기? 여기? 물이 괜찮을라나? 뭐야, 지들끼리 싸우고 앉아있네. 막 롤이고 뭐고 그냥 도망가야지. 너무 많다 생각보다. 아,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잉, 안 돼요. 아, 이거 생각을 또 다르게 해야 되는데. 다음, 다음 보고 꼬라박자. 꼬라박 가자. 다음 세이브에 모든 걸 건다 이런 느낌으로. 여기 두 명이 싸우고 있었고 하나가 여기 들어갔고 다음 턴 보고 꼬라박읍시다 중앙에다가.
진짜 이 다음 턴에 정중앙 되면 아마 아무리 못해도 한 턴은 버틸 거예요 아마. 뭔가 요렇게 돼서 포친키로 될 각이 많이 나오는데 뭔가 조심스럽게 포친키 예측해봅니다. 아, 아, 여긴 근데 집이 아니야 또. <laughs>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저기 또 집이 아니야. 가운데가 하, 여기? 그나마 여긴가? 근데 여긴 사람이 무조건 있을 건디. 건너오기가 좀 그지 같긴 한디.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대가리 맞았나? 아니야, 대가리 안 맞았어. 몸통 맞았다. 이 정도면 맞아줄만 하지. 일어나! 죽지마! 인식 좋았다. 음성, 음성 인식 좋았다. 여기 한 턴, 하, 여긴 진짜 애매한 데인데 자리가. 자리가 진짜 애매하구나. 아까 부-, 그분은 괜찮으실까 멘탈? 나랑 인사하시던 그 한국분. 그분이 그냥 수류탄인지 뭔지 들리길래 그냥 나 단발로 그냥 팍 쐈거든? 괜찮으실까?
다음 턴 어디, 여기로 잡히겠지? 개인적으로 여기로 잡혔으면 좋겠다. 여기. 제발요. 나는 부동산을 믿는다. 나는 부동산을 믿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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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lieve, I believe, I holy shit. 이 집 존나 좋다. 와, 이 집, <laughs> 이 집 너무, <laughs> 와, 이 집 너무 <laughs> 부럽다, 저 집. 차 있으니까, 차 있으니까, 어, 알아서 잘 해보자. 되겠지, 뭐. 한 명 죽는다. 이 정도 총속, 총소리면 한 명 죽는다. 왜 안 죽어? 소모전 각인가? 이거, 여기에 차를 세우기에는 뭔가 사람이 올 것 같은데. 여기다 세우면 두드려 맞거든? 내 차가 그래도 정상피는 아니기 때문에 열로 가서 얘네 오는 거 한 마리 싹 딱 잡아주고 사이즈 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십 초 남았을 때 에너지 빨고, 십 초 남았을 때 에너지 하나 빨게요. 누가 소름 돋는 건 누가 아래, 아래 있으면 소름이지. 뭐야, 에어드랍 뭐야. 큰일 났다. 괜찮을까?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생각보다.
아니야, 하나도 안 괜찮아. 사십사다. 어디서 쐈지? 그냥 옆쪽인 것만 알고 제대로 못 봤어. 어, 구명조끼. 한 대라도 막아주겠지 뭐. 왜 안 먹어져? 뒤졌구나. 아, 기름 없다! 와, 이거를 변수가? 기름이? 그거 안 보이나, 차? 아, 이쪽에 하나가 있나 보네. 왜 앞에 있다. 안녕. 똥꼬샷. 따다다다다다다다!
좋았다. 지지.